누가 이거 보냈더라고. 근데 내가 막 제보 이런 거 와도 솔직히 실전성이 없으면은 그냥 보고 말거든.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아는데, 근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봐봐. 니네가 이거 봐봐. 어? 뭐야? 아, 다 아는 거야? 씨발, 나만 모르는 거였어? 저게 되냐? <laughs> 아니, 난 그냥 심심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저거 그냥 그 포즈도 존나 웃겨. 그냥 벽에 대고 그냥 쏘면은 맞아. 상대는 날 못 보는데. 그래서 그냥 애들 상대로 그냥 재미로 한번 써보려고. 일단 그 내 풀그 생성하고 방패 되실 분 들어오세요. 방패 소환! 야, 저거 근데 어떻게 하는 거냐? 나도 알려줘봐. 나도 한 번만 써보게.
아, 이거 하나, 응, 나 이거 이거 많이 봤는데 여기
너 알아? 야, 이거 모든 총 다 돼?
이 좀 긴 게 될걸?
긴 게 잘 된다고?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응?
나도 한 번만 써보자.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세우고 세우고 하던데? 기다려봐.
이게 아닌데?
이거 아니야?
아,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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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쪽 가서 해보자.
왜 왜? 어디? 이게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어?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요, 여기서 해야 될 거.
너 이거 쓸 줄 알아? 한번 해봐.
어, 이거, 걸,
<laughs> 얘도 야, 야,
이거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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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장?
뭐, 뭐라고? 훈련장 뭐야? 야, 내가 이겼는데 뭐야? <laughs> 뭐냐?
아니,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벽에 대고 있, 아니, 이게 너무 높은데, 상자가.
<laughs>
<laughs>
야, 근데 이거 보니까 여기서 하던데? 이, 이 높이에서 하던데? 야, 너 내 앞에 있어봐. 이걸 이렇게 총을 맞네, 이거네. 야, 준수야, 너 일어나봐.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야, 이거 <laughs> 존나 웃긴다.
오!
야, 이거 뭐냐? 너 나 안 보이지?
응.
<laughs> 옛날부터 있, 있었던 거였어?
오!
난 이걸 오늘 처음 알아. 내가 유행에 느린 편이라. 야, 준수야, 네가 쏴봐. 해봐. 이거 안고 기울이면은 어, 그렇게 돼. 맞아, 그렇게 돼야 돼.
오.
너 쏴봐. 우와!
오!
예, 다시 해봐. 나 엠케이로도 한번 써보자. 안고서 이렇게 한 다음에 기다려봐. 아, 야, 이건 안 된다.
응.
총구가 위로 가서 안 되네. 긴 에스알도 되려나? 일단 다 해보자. 에따. 소음기, 야, 소음기를 빼고 한번 해볼게, 일단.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봐. 아, 야, 소음기 빼도 돼, 빼도 돼.
오!
야, 대가리가 길면 다른, 야, 다른 엄폐에서도 되나? 기다려, 기다려봐. 다시 걸어볼게. 일로 와봐. 그럼 다른 데 봐봐. 차도 되냐, 이거? 이거 실전에서 쓸 수 있냐? 아, 이것도 안 올라가. 야야야야, 저기, 야, 지푸라기 말고 저기 돌도 있다. 돌 와봐, 와봐. 오! 이거 뭔 족버그야. 야, 아, 버그 존만.
이런데 말고. 어, 야. 기다려봐. 야, 야, 이거 될 것 같지 않냐? 야, 준서야. 뭔가 이거 대각 이거 될 것 같지 않아? 기다려봐. 제대로. 준서야, 좀만 왼쪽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거기 좋아.
맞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어. 아, 근데 이거 애매하게 안 된다.
저 결투장 되지 않을까?
어?
여기.
아, 이, 이, 이 정도는 되네.
오.
근데 이거는 좀 실전을 못 쓰네. 너무 이게 그 가깝네. 여기, 여기 해보자. 에미사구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거의 <laughs> 에미사구 되면은 스타크래프트 이런 데 나오는 터렛 이런 거 아니냐?
그냥.
기다려봐. 야! 얘도 올라가긴 올라가. 기다려봐. 움직여봐. 나 여기서 무지성 갈기고 있는다? 움직여?
<laughs>
어, 여기 돼.
오, 맞.
이렇게 되긴 된다, 씨발.
아, 이거 사기.
야, 이게 돼, 되긴 된다. 야, 내가 맞아볼게. 너 해봐.
<laughs>
내가 여기, 여기 부분 이렇게 움직여볼게. 쏘고 있어봐.
맞.
야, 근데 너가 너무 끝에 가 있어. 이 오른쪽 여기에 붙어야 돼. 약간 좀 진짜 안 보일 정도로만.
음.
야, 니 이건 그냥 기울기샷 아니야?
손.
니 머리 나오는데? 해봐.
아.
아, 이렇게 거봐.
오.
총기 꼬다리만 보이는데? <laughs> 쏴봐. 이렇게 이렇게 들이 들어오네. 야, 근데 실전에서는 쓰기 존나 힘들겠다. 이게 그냥 있다는 것만 알지. 누가 그 알려줬던데? 총 들었다 놔두면서 쏘면 짧은 것도 된다고? 아, 이렇게 꺼내면서 위로! 꺼내면서 위로 이렇게 하면서 쏘는 거라는 거지?
음.
이렇게? 설정 가서 일단 끄라고. 여기에 막힘. 이거 활성화 끄기 이거 말하는 거야? 끄기 하고 기다려봐.
오.
아, 이렇게. 야, 이건 근데 개 쉬운데 쓰기가? 이거는 짧은 무기라서 보이지도 않아. 이게 벽에 막힌 표시 껐거든요? 이 상태로. 어, 방금 봤죠? 원래 원래 되던 거는 그 무리 없이 되나? 기다려봐.
아, 야, 벽에 막힌 표시를 그냥 꺼버리면 되네.
와,
꺼버리면은 그냥 이, 이런 식으로 쓰면 돼. 상대 푸시 올 때. 약간 그냥 오지는, 일자로 오지는 않으니까 무빙 치면서 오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해도 어느 정도 움직일 수가 있어.
내가 한번 무빙하면서 와볼게.
엠지 쓰리 가총이네? 무빙하면서 와본다고? 알았어. 내가 한번 해볼게.
응.
기다려봐. 어, 푸시해봐. <laughs> 야, 돼! 야, 이거 근데 연습하면은 진짜 개사기다.
와,
야, 이거는 써먹을 수가 있겠다. 아까 거는 솔직히 좀 약간 각재는데도 힘들어가지고 했는데 벽에 박힌 표시 빼니까.
당신은 pubg 파트너라는 걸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야, 디비에스 한번 해봐라. 내가 개 해, 가볼게. 이거는 약간 좀 거리가 애매한데?
오.
샷건이라 확실히 이 피격 그게 짧나 보다. 다시 해봐. 내가 한번 와볼게 저기서.
응.
이게 익숙해지면은, 아, 이거 어려운 것도 아니야. 좀 약간 안 익숙해서 그렇지. 와, 봐봐. 다시 다시. 이게 익숙해지면은 존나 쉬워. 오, 이렇게 돼. 어? 잠깐만. 벽에 막힌 표시 끄면은 아무 데서나 다 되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너 머리 좀만 들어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거 맞는다?
<laughs> 이게
야, 이거는 진짜 실전에서 쓰기 좋겠다. 서로 벽 뒤에서 그냥 벽 달치고 있을 때 이거 돼. 야, 디비에스로 나 쏴볼래? 한번? 꺼내면서 써야 돼. 꺼내면서. 아니야, 꺼내면서 써야 돼.
형 머리가 너무 작은데?
아, 아, 내, 내가 머리가 작긴 해. 소득이네. 비율이 좋아서. 어, 어. 아, 양해 좀 부탁해. 어, 해봐, 해봐. 야, 총이 날라오긴 날라와. 근데 머리가 지금 안 맞는 거야.
오!
총 들면서 써야 된다. 이렇게 맞아. 긴 총이 근데 활용하기 진짜 좋다.
네?
긴 총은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들고 붙은 상태로 쏘면 죽어요. <laughs> 와, 레전드다 이거. 야,
우리에겐 일상.
케이잼들에겐 또 이게 일상이지. 또 이런 거는 나보다 훨씬 빨리 할 거 아니여. 또 이거 아까 야, 난 이거 신기해하고 있을 때 어? 성민킹 씨발 틀딱새끼 저걸 이제 알았네 이러면서 야 장단이라도 맞춰주자 불쌍하다 이러면서 채팅창에 오 와 저게 된다 와 사기 이래주는 애들도 있는데 제가 유니, 유행이 좀 많이 느립니다. 많이 느려요. 아 근데 <laughs> 개사기다 씨. 역시 배그하면 버그, 버그하면 배그다 라고 퍼파가 말합니다. <laughs> 레전드. <clears throat>